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골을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골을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셨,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불 기둥으로 그들을 비추사 낮이나 밤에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이제 애굽에서 나온 이들이 어디로 가야 될지 또 어떻게 가야 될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가나안 땅을 이들이 모르는 것 아닙니다. 아, 하지만 그 가나안 땅으로 가는 방법은 여러 길이 있습니다. 실제로 어, 애굽에서부터 이 가나안까지 가는 길에 가장 짧은 길이 있고 조금 돌아가는 길이 있고 완전히 돌아가는 길이 있습니다. 길이 몇 개의 길이 있는데 어떤 길을 선택해 가냐에 따라서 그 여정이 많이 다르지요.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을 어떤 식으로 인도하시는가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우리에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주고 있듯이 우리 예수 믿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지가 오늘 본문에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보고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여 나갈 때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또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이제 길을 따라가는데 여기 나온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 길은 가까울지라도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다고 하지요. 이것은 지중해를 끼고 있는 바닷가를 끼고 있는 그 길입니다. 해변길이라고 하는 이 길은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통행했던 길이고 애굽으로 가는 가장 짧은 길입니다. 이 가나안 땅, 그러니까 가나안 땅 가운데에서 해안가 서쪽에 땅을 점령하고 있는 그 민족이 블레셋 민족입니다. 이 블레셋이 그 땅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는 해변길을 점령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를 블레셋이 점령한 길, 바로 그 사람들의 땅의 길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길로 가게 되면 보통 한 일주일이면 내려갈 수, 애굽으로 내려갈 수 있고 또 가나안으로 올라올 수 있는 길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애굽으로 내려가셨을 때 헤롯이 찾아 죽이려고 했을 때 천사의 어, 그 꿈의 지시함을 따라서 어, 그 아기 예수와 함께 부모가 애굽 땅으로 내려갔을 때 아마 이 길을 선택해 갔을 것이다 라고 짐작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서 가장 편하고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이 이 해변길을 따라 가나안으로 가는 길이지만 그 길로 인도하지 않는 것은 그 길을 이 블레셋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가다가 전쟁이 나면 이들이 애굽으로 돌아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도 잘 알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인도함 받아서 출애굽에 나오자마자 전쟁을 경험하게 되고 힘들고 어려운 사건들, 전쟁을 경험하게 되면 반드시 아마 애굽 땅으로 다시 돌아가 그 땅 가운데 머물고 노예 생활로 돌아갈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정확히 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처음 그 은혜 가운데 나갔을 때에 나가자마자 어떤 신앙 때문에 어려운 일이 갑자기 찾아오는 일은 거의 없지요. 우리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에 따라 응답하시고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과 같이 어려운 길로 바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믿음 가운데 더 성숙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십니다. 돌려서 인도하십니다. 광야길로 인도하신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거지요. 자, 또 다른 길이 있어요. 한 달 정도 걸리는 길이지만 그 길로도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으시고 더 먼 길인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서 백성을 인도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좀 먼 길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이들을 인도하십니다. 자, 누구나 알 수 있고 있는 넓고 편한 길로 가야 하는지 아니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어디로 가든 가는지 모르고 먼 길을 돌아서 가야 하는가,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이며 또 우리 신앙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지금 성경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과연 이 유대인들 가운데 이 길을 알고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을까라는 거예요. 아론이 모세를 맞으러 나올 때에도 시내산까지 나온 것을 보면 이 유대인들이 길을 아예 모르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대략 이삼백만 명 되는 가운데 길을 안내하고 또 길을 인도할 만한 사람이 없었을까요? 그들이 그 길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길로 갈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따라갈 것인지 이 선택을 해야 되는 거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에도 이런 선택의 기로에 있습니다. 우리가 내가 생각한 길, 내가 생각하고 가야 할 길을 내가 선택해 갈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어떠한 길이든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여 갈 것인지를 결단해야 된다라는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길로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갑니다. 그래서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라고 하지요. 이 대열은 어, 줄을 지어 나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냥 군인들이 행군할 때 대열을 어, 맞춰서 움직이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한 이백만, 삼백만 명이 대열을 이루어서 나온다고 했을 때 대략 한 백 열로 어, 줄을 세워서 대열을 이루어서 나온다고 했을 때 어제 말씀드린 대로 첫, 첫 번째 처음에 스타트했던 그 지점을 맨 마지막 사람이 지나가는데 대략 여덟 시간이 걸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줄이 굉장히 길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그렇게 많다라는 거지요. 지금 확성기가 있고 무전기가 있기 때문에 출발이라는 말을 했을 때 바로 동시에 출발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 이들은 출발과 동시에 앞사람이 출발하는 것을 보고 출발한다면 맨 뒷사람이 그것을 보고 출발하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어떻게 이들이 동시에 출발하여 함께 움직여 나갈 수 있을까요? 이것도 기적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이 낙오됨 없이, 한 명의 낙오됨 없이 함께 움직일 수 있는 것도 이때 당시에는 큰 이적과 같은 일이지요. 이들을 이렇게 인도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이 인도한다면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갈 때 사람이 인도한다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닌 사람이 인도한다고 해요. 그 길을 따라 나간다고 하면 과연 우리가 가는 길이 바른 길로 갈 수 있을까요? 지금 모세가 아무리 이 광야를 다 안다 하더라도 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인도해 나간다는 것 어, 쉽지 않습니다. 아마 불가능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들 눈앞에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보였기 때문에 그 기둥이 이들을 앞서 나가며 인도했기 때문에 이들이 다른 것이 아니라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움직임을 따라 함께 움직여 나갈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행렬이었습니다. 또 여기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라고 나오지요. 그래서 나올 때라는, 나온다라는 말은 올라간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굽보다 높은 곳으로 이동해 가고 있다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는 거지요. 이것은 또한 우리가 이 시대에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나가야 될 방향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올라가야 됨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지요. 죄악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가야 됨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길은 오르막길입니다. 올라가야지 내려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길을 따라 나갈 때에 내리막길을 선택할 수도 있고 오르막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리막길은 쉽겠지요. 걸어가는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하지만 내려간다는 의미 자체가 하나님부터 멀어진다는 의미가 있는 거지요. 자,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올라갑니다. 그때 모세가 요셉의 유골을 가졌다고 하지요. 왜냐하면 십구 절에 보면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니. 요셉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반드시 찾아오신다. 사백삼십 년, 대략 사백 년 뒤에 너희를 찾아오실 텐데 너희는 내 유골을 가지고 가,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습니다. 자, 이 말씀대로 가지고 나와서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 그 유골을 어, 이 가나안 땅에 묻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요셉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라 라고 얘기를 하지요. 요셉과의 약속을 하나님이 반드시 이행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알고 있었다라는 거지요. 더 나아가서 요셉과의 약속을 실행했을 뿐만 아니라 자, 찾아오시리니 라는 말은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역사에 개입하시고 돌봐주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너에게 찾아오신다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삶에 찾아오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역사 가운데 반드시 오실 것이다 라는 거지요. 이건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삶의 역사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셨듯이, 개인의 삶 가운데 찾아오셨듯이, 또 이 대한민국이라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복음이 심겨지게 된 것도 하나님이 찾아오신 사건이라는 거지요. 누구든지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사건이 있습니다. 민족이든 나라든 아니면 개인이든 공동체든 하나님은 반드시 찾아오십니다. 그 찾아오심에 따라 우리가 가져야 될 소망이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요셉의 믿음의 소망입니다. 믿음으로 단드, 단단히 반드시라는 그 말을 통해서, 단단히 맹세시키고 반드시 찾아온다는 그 말을 통해서 요셉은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지요. 또한 증거의 소망이 있습니다. 애굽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마지막 순간이라는 거지요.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그 증거를 이 요셉의 이 유골로 보여주고 있는 거지요. 요셉의 신앙이 사백 년이 흐르고 난 다음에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과 신앙도 이와 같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칩니다. 이제 라암셋을 출발해서 숙곳에 머무르고, 숙곳은 나무가 많은 곳이라서 장막을 치기 참 좋은 곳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머물 수 있는 곳이 숙곳인데, 이제 광야로 들어서기 바로 직전에 하나님이 이들에게 쉼을 주시는 모습을 봐요. 물을 풍족하게 주시고 그늘이 있는 곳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에담의 장막을 칩니다. 이 에담은 이제 애굽의 끝에 있는, 변방의 가장 끝에 있는 지역이 에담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애굽의 맨 마지막 가운데 마지막 장막을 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이제 하나님이 광야에서 어떻게 인도하실지, 우리의 신앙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보여주시지요. 그들 앞에서 가시며라는 거지요. 이십일 절에 하나님은 우리 앞을 가시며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뒤에서 인도하시는 것도 아니고요. 옆에서 인도하시는 것도 아니고 광야 가운데 우리 앞에서, 바로 눈 앞에서 바로 한 걸음씩 인도해 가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보호하시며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밤에는 불 기둥으로 밤에 그 추위 가운데에서 보호하시며 낮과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신다라는 거지요. 중요한 것은 이 기둥이 떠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십이 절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한다라는 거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이 기둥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밤에도 보호하시고 낮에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이 두 기둥으로 낮과 밤에 인도하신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변함이 없습니다. 백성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죄를 짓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걷어가지 않으신다라는 거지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사라진다는 것은 곧 광야에서 죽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멈춰버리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모습을 너무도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조건에 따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 언약하신 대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한 걸음씩 앞서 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 기둥이 가는 곳마다 함께 동행하고 따라가는 것, 우리의 발걸음을 따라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한 발자국씩 걸어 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믿음의 길을 따라 나가는 자들의 모습일 줄 믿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 하나님의 인도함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삶 가운데 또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요셉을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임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보게 하시고 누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깨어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우리 앞에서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오늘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